네, 안녕하십니까. 토크아이티 진행을 맡은 지식 PD 고우성입니다. 오늘은 이제 요즘 이제 Software Defined Storage, storage 쪽을 VMware는 이걸 어떤 관점을 보고 있으며, 또 요번에 이제 그 vSphere 6.0이 나오면서 그런 이런 Software Defined Storage를 위한 어떠한 신기술들이 채택이 됐는지 그런 것들을 VMware Korea의 정세호 차장님 게스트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세호입니다.
자, 먼저 여기 보면 Virtual SAN, Virtual Volume이라 되어 있는데, 네, 뭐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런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 그 다음에 이것이 뭐 요번 최신 기술들인지 이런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네.
일단 그 virtual SAN과 virtual volume이 이제 VMware가 얘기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정의 스토리지에 대한 어떤 핵심적인 솔루션하고 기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네. 네네.
virtual SAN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5.5라는 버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여기서 좀 방송도 아키텍처에 대한 얘기도 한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5.5가 vSphere 5.5에 들어가 있었죠?
네, 맞습니다.
<clears throat> 네네.
그래서 지금 미리 좀 결과를 말씀드리면 VMware의 소프트웨어 정의 스토리지라는 것의 핵심은 그 하이퍼바이저를 사용하자는 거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하이퍼바이저를 사용했을 때 지금까지 다른 storage 형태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네네.
virtual SAN은 말 그대로 그 x86 서버에 있는 internal 디스크를 조합해서 만드는 그 VMware storage 솔루션이고요.
네네. 네.
하이퍼바이저의 kernel에 내장되어 있는 솔루션입니다.
네네네네.
virtual volume은 그동안에 이제 외장 storage라고 하면 외장 storage가 딱 머리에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외장 storage에 대한 어떤 그 가상 환경에서 잘 쓸 수 있는 솔루션이 없었어요. 그 부분을 vSphere를 통해서 하이퍼바이저를 통해서 하나의 기능으로서 만들어낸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아. 네. 그럼 이거는 Virtual Volume은 vSphere 6.0 올해 나왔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올해 3월 달에 vSphere 6.0부터 그 vSphere 6.0 안에 이제 들어가게 된 겁니까?
네.
이 Virtual Volume이라는 기능이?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virtual volume은 이제 vSphere 6.0 버전이 나오면서 같이 하나의 기능으로 vSphere 함께 같이 나온 버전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네.
virtual SAN도 vSphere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그 기능을 5.5에서 굉장히 많이 비약적으로 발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자, 이제 Software Defined Data Center, 이제 이것이 이제 이 용어가 이게 VMware가 처음 만든 겁니까?
네네. 예.
아니면 처음 주장한 겁니까? 어떤 거예요?
네, 일단은 VMware가 먼저 시작한 말이 맞습니다.
그런 말도 있어가지고. 네.
VMware가 처음으로 만들어낸 개념이 맞고요.
오. 네.
그래서 VMware가 이제 저기 보시면 소프트웨어 정의 데이터 센터라는 것에 이제 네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데이터 센터에 있는 모든 인프라, 컴퓨팅, 네트워크, storage를 가상화해서 하나의 풀로 만들고요.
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자동화된 이제 관리를 하게 된다면 이건 소프트웨어로 이제 그 관리할 수 있는 굉장히 대응력이 빨라지는 그 데이터 센터가 구축이 되는 거고요.
네네.
그러한 이제 솔루션이라든지 어떤 제품들을 이제 저희가 포트폴리오로 다 가지고 있죠. 네.
네.
지금 결국 이제 이렇게 되는 거에는 이제 VMware가 추구하는 것은 이제 software defined 세상에서 그 VMware가 옛날에 90년대 때 이제 MS가 OS가 하나 중심이 됐던 것처럼 그럼 이제 가상 세계에서는 VMware가 그거의 OS처럼 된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네네. 네.
어떻게 보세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네. 자, 어떻습니까? 그 software defined data center 이것이 국내에 이런 것이 뭐 구현된 데가 있나요?
예. 실제적으로 이제 그 소프트웨어 정의 데이터 센터라는 것을 이제 너무 큰 의미로 보기에는 아직은 조금 빠른 의미가 있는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네. 음,
이미 이제 저런 그 컴퓨팅이나 네트워크나 storage를 이제 다 가상화시키고 자동화된 관리로 운영하시는 고객들이 꽤 많습니다.
음, 네. 음, 아, 네.
그리고 특히 이제 해외 같은 경우는 거의 데이터 센터 전반에 걸쳐서 저런 SDDC를 구축한 사례가 있고요.
음, 음, 네.
특히 뭐 저희 회사가 이제 VMware이기 때문에 VMware는 거의 99% 이상 저런 환경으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어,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software defined가 서버, 네트워크, storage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어떤 것이 먼저 이제 적용이 되고 있습니까? 지금 현실에서는 지금.
이제 그 실제적으로 이제 소프트웨어 정의 데이터 센터로 가는 단계를 좀 보면요.
네네.
기본적으로는 뭐 그 모든 어플리케이션들에 대해서 이제 이거를 가상화된 컴퓨팅 환경에서 이제 그 workload를 다 운영이 가능해야 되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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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에는 그 서버 가상화 환경이 일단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버 가상화의 핵심인 이제 vSphere라는 하이퍼바이저가 있죠.
아, 네. 음, 네네.
그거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뭐 네트워킹으로 넘어가고 storage로 넘어가고 이것을 아우르는 management가 적용이 되면 요즘 저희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소프트웨어 정의 데이터 센터라는 것은 이제 좀 그 대응력도 빨라지지만 우리가 이제 앞으로 먹고 살 거리가 이제 클라우드라고 얘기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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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클라우드로 가는 과정에 있어서 가장 기반이 되는 데이터 센터가 소프트웨어 정의 데이터 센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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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늘은 이제 뭐 이거 다 얘기할 수 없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하세 걸릴 테니까 오늘은 이제 우리가 focusing을 storage에다 focusing을 해가지고 한다면 기존에 이제 어떤 이렇게 storage에 어떤 문제점이 있었습니까?
네. 네네.
가장 큰 문제는, 이슈들은.
일단 storage의 가장 그 가상화 환경에서 먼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storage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제 서버 가상화를 통해서 우리가 뭐 서버 컴퓨팅 환경에 굉장히 좋은 운영 효율, 운영 모델을 가져왔는데 사실 storage가 이제 굉장히 경직된 상태로 제공이 되다 보니까 병목 현상, 발목을 잡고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여러 대의 외장 storage를 만약에 가지고 계시다 그러면 아시는 것처럼 각 vendor마다 혹은 각 storage의 종류에 따라서 관리 체계가 다 틀렸어요.
네네. 음, 음, 네네.
그리고 storage 단에서 어떤 하드웨어적으로 어떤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어떤 용량들을 위로 전달해주는 형식이다 보니까 가상 환경에서 virtual machine들이 이것들의 내가 요구하는 사항은 다른데 이거에 맞춰서 그냥 난 사용할 수밖에 없는, 네, 이런 환경이 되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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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음, 네네.
그러니까 굉장히 경직되다 보니까 가상 환경에서도 문제가 생겼고요.
음, 네.
스토리지 업체들도 이제 제공하다 보면 좀 더 효율적으로 하고 싶은데 솔루션이 마땅한 솔루션이 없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서버 가상 굉장히 많이 도입이 됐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네.
근데 아직까지 그 밑단의 스토리지 단은 아직까지는 많이 이제 그거에 비해서는 그 얘기하신 이런 상태가 많은 거죠.
예.
아직도.
대다수가 아직은 이런 상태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앞으로 이렇게 가야 될 거 아닙니까? VMware가 보는 거는. 그죠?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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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바라는 것은 이런 세상이잖아요. 이렇게 좀 구현된 데는 국내 한 몇 프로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대략 뭐 그냥 10%?
지금 이렇게 된, 사실 뭐 그 정도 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제 그게 전환되는 단계라고 좀 변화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 정도. 네. 음, 네네.
그래서 아시는 것처럼 지금 장표에 있는 것처럼 뭐 x86 서버의 workload가 이미 70% 그 이상으로 이제 다 가상화 환경이 되었거든요.
음, 네. 네네.
그러다 보면 아까 기존의 모델로 스토리지를 운영하다 보면 당연히 문제점을 느끼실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네네. 예, 예.
그런 환경이라면 이제 vSphere를 하이퍼바이저를 사용해서 스토리지에 적용을 해서 넘어가자라고 인식이 많이 바뀌고 계신 상황이고요.
음, 음. 인식이 바뀌고 있는데 그것이 금방 이렇게 전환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이게 당연한 수순이잖아요. 이렇게 갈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예. 네.
자, 근데 이렇게 더디게 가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일단 스토리지라고 하면은 딱 그 정해진 어떤 그 선입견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이런 부분이 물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스토리지는 storage vendor가 지원해야 되고 관리도 거기서 해야 되고 이렇게 좀 나눠진 성격으로 있다 보니까 좀 인식의 변환이 아직 쉽지 않죠.
음, 음. 아,
그리고 그 스토리지의 어떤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접근 방식을 기존 방식 그대로 계속 사용하는 것이 이제 좀 고착화되어 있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관점을 다르게 봐야 되는데, 아, 음, 네네.
예, 관점을 좀 다르게 보면 좀 변화할 수 있는 거죠. 예. 제가 좀 조사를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스토리지의 어떤 문제점들을 조사하는 뭐 기관이 있어서 보면요.
네. 네네.
한 10년 전하고 지금하고 문제점이 똑같습니다.
오호호.
결국에는 그 사이에 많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고요.
아, 아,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storage vendor가 막 다양한 형태의 디바이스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네네.
해결하겠다.
네.
근데 이제 이거 네, 네.
그렇지만 그거는 옛날 관점에서의 그거지 미봉책이지 뭔가, 그죠? 패러다임 변화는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오히려 이제 관리가 분산되는 약간 역효과가 나기 시작하게 됐었죠.
예. 어,
네. 예.
요즘 보면 이제 관리 얘기할 때 여기도 나오지만 정책 기반 관리란 말이 굉장히, 네, 이게 굉장히 이제 하나의 거의 뭐 디폴트처럼 나오거든요.
네네네.
지금 얘기할 때.
네, 맞습니다.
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예, 어떻게 기존 거하고 뭐가 달라진다는 겁니까? 이렇게 되면.
그 정책 기반 관리라고 하는 이제 관리의 기존 모델과의 차이점을 보면, 기존 모델에서는 우리가 이제 bottom에서 up 형식으로, 그러니까 storage라는 형태에서 storage가 하드웨어가 내가 딱 정해놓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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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UN이나 볼륨이라는 형태로 어떤 용량과 어떤 storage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능력들을 딱 정해놓고 사용하세요라고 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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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 경우에 이제 virtual machine이나 어플리케이션은 내가 필요로 하는 어떤 storage에 대한 요구 사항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런 부분을 맞출 수가 없었던 거고요.
음. 음.
이제 이런 것들이 storage 정책 기반 관리로 넘어가면 virtual machine이나 어플리케이션들이 내가 필요로 하는 네네, top-down 형식으로 바뀌면서 내가 원하는 것만 골라서 사용할 수 있고 내가 요청을 할 수 있고, 예, 이런 형식으로 바뀔 수 있는 거죠.
음. 아, top-down으로 바뀌는구나. 음. 네. 네네. 네. 자, 그러면 이제 VMware의 소프트웨어 정의 storage를 이렇게 보면 크게 보면 이제 아까 내장 서버들에 있는 내장 디스크를 위한 virtual SAN이 있고 외장을 위한 vSphere virtual volume이 있는 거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죠?
네네, 맞습니다.
여기 녹색 있지 않습니까?
네네.
요거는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신 그 정책 기반의 그 컨트롤하는 거, 어떤 겁니까? 이 녹색은?
네, 맞습니다. 그 정책, storage 정책 기반 관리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네네.
이제 VMware의 소프트웨어 정의 storage의 어떤 그 아키텍처를 가장 크게 보면 두 부분으로 좀 나눠지거든요.
네네.
어떤 그 정책을 내려주고 제어하는 어떤 정책을 제어를 하는, 네, 제어 평면, 제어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아. 네네. 네네. 네네.
나머지 데이터가 저장이 되고 어떤 storage 데이터 서비스, 뭐 snap이라든지 clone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관장하는 데이터 평면으로 좀 나눠지게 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컨트롤한다고 데이터를 다루는 곳하고 나눠주기는.
예, 나눠지게 됩니다. 네.
자, 여기 보면 왼쪽 오른쪽 보면 엄청 많은 vendor, 특히 이게 storage vendor들 같기도 하고 네트워크 vendor 같기도 하고 뭐 하여튼 굉장히 vendor들 로고가 보이는데 이거는 뭔가 아까 아무래도 이제 그 vSphere Virtual Volume 해서 여기다 제휴가 되는 겁니까?
예. 네네네. 네.
파트너십 용어입니까?
아, 예, 맞습니다. 그 virtual volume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그 외장 storage와 vSphere 환경, 가상화 환경에서의 어떤 조합, 통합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 vSphere의 virtual volume은 VMware뿐만 아니라 이 storage를 제공하는 storage 업체가 동시에 같이 제공을 해야 되는 거고요.
네. 네네. 네.
굉장히 보시는 것처럼 그 이상의 어떤 storage vendor라든지 어떤 솔루션 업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